까뚜! 안녕하세요. 차영 대표 루빈입니다. 안녕? <laughs> 자, 오늘은 기아의 세단의 끝판왕이죠. K9을 제가 데려왔어요. 와, 제가 오늘 K9 이렇게 리뷰하게 됐는데 K9에는 항상 붙어있는 수식어가 있죠. 바로 가성비. 깡통 모델은 5,900만 원대고 이제 좀 가성비를 따진다면 6,500 정도 된다고 합니다. 와, 가격 되게 괜찮은데요? 오늘 가져온 게 마스터즈 3.3 터보 사륜인데 제일 비싼 트림이에요. 와우! 풀옵션! 역시 누드라이브는 풀옵션을 탐낸다. 그런데도 1억이 안 넘어요. 1억이 안 넘는다고? 이 정도 옵션에 이 정도 소재이면 수입차는 1억에 훌쩍 넘죠? 이제 벤츠 같은 거는 1억이 훨씬 넘었던 것 같은데 정말 가성비 갑이죠? 가격적인 면에서는 되게 거품을 싹 걷어낸 느낌이에요. 물론 K9 이전 모델을 보시면은 그 고급 세단의 그 감성이 그대로 묻어나오는 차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K9은 약간 신세대적 요즘 차스러운 느낌을 많이 냈죠? 오, 이 헤드라이트, 아주 얇은 헤드라이트와 웅장한 그릴. 이 웅장한 그릴, 그리고 역시 대형 세단은 그릴이 커야 뭔가 웅장해 보이고 나 대형이다 라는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 지극히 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엠블럼 있잖아요. 엠블럼이 뭔가 이제 고급 세단으로 갈수록 자기들만의 멋진 엠블럼이 나타나야 되지 않을까 라는 살짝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기아의 새로 바뀐 로고 예쁘죠? 옛날 모하비나 스팅어도 그렇고 이제 점점 다 이걸로 통일해 갑니다. 역시 풀옵션 휠 아주 스포티해 보이죠? 그 옛날에는 뭔가 창살이 가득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스포티한 느낌을 한껏 주죠? 오, 제 다리가 더 긴 것 같아요. 19인치라고 합니다. 19인치. 그리고 옆 라인을 보시면은 와, 역시 대형 세단답게 엄청나게 깁니다. 여기 본넷이 살짝 길죠? 후륜구동 기반의 디자인의 장점이 딱 보이죠? 여기 본넷이 길다. 회장님. <laughs> 아, 그리고 뒷모습. 뒷모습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귀엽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렸다고 했어요. Too much한 리어 램프 느낌. 제 생각으로는 약간 망둥어 느낌이 까뚜! 그래도 이 정도면 요즘 차스럽다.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디자인을 했다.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요즘 시대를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리어 램프도 이렇게 바뀌었고, 아, 이거야? 오! 이제 이런 데서 찾는 게 아니라 여기 버튼으로 트렁크를 엽니다.
오, <gasps> 역시 트렁크는 무시 못합니다. 와, 감독님, 여기 이런 소재들도 엄청 좋은 걸 썼네요. 여기 마감도 와, 확실히 정말 가성비 갑입니다. 이 정도로 마감을 잘 꾸며놨다니. 아, 저는 항상 이렇게 숨은 공간 찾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오, 이게 숨은 공간이 이렇게 딱 있습니다. 이야, 너무 좋아요. 아, 당연히 그쵸? 짠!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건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뒷자리가 아주 포인트죠. 그래서 이번에 앞을 먼저 보지 않고 뒷좌석 먼저 볼 거예요. 자, 회장님 일로 오시죠. 와, 와, 여러분 어때요? 저 회장님이 된 것 같지 않나요? 와, 이게 확실히 대형 세단답게 뒷자리가 와, 너무 멋지고 너무 커요. 와, 이거 모니터 보세요. 모니터. 와, 여기서도 이렇게 지도도 볼 수 있고, 골프. 어? 난 골프 모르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이 있네요. 와, 다양해요, 진짜. 이렇게 다양하게. 와, 이 정도면 넷플릭스도 있어야 되는데 넷플릭스는 없네요. 까비. 아무튼 이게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개나 옵션을 넣으면은 공짜 아니에요. 죄송. 여기도 굉장히 와, 안으로 파여 있고, 와, 이 정도면은 이렇게 누워도 안 되겠네. 여기도 아주 고급스럽죠? 조작하는 버튼들이 이렇게 가운데 크게 있고, 후륜구동 기반이라 했으니까 여기 턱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여기 핸드폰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와우. 시트 젖히는 버튼이 어디 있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저도 여기 있네요. 오, 오, 안녕. <laughs> 여기서 이렇게 하면 돼요. 오, 좋은데요? 그리고 에어컨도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오.
근데 여기서 다 되니까.
그러니까 이 그냥 모든 여기, 여기, 여기 다 됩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천장이 엄청 높죠? 보들보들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와, 느낌 진짜 좋다. 너무 포근한데? 최고. 역시 대형 세단답게 소재도 고급 소재. 그리고 와, 여기 옆면도 그냥 냅두지 않습니다. 이렇게 퀄팅으로 마무리를 지어서 좀 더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죠. 여기 스피커도 오! 오, 약간 벤츠와 버금가는, 여기도 ambient light가 살짝씩 있다. 여기 송풍구가 딱 있죠. 와, 이런 뭔가 고급 세단에는 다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대형 세단답게 창문이 진짜 넓죠, 여기가. 제 손바닥 몇 뼘이나 되는 거죠. 와, 와, 안전벨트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 있었다.
아니, 이렇게 깔맞춤을 해놓으면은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 아, 그리고 감독님, 저는 여기 라인에도, 아니 어떻게 시트에도 이렇게 우드를 박아놓을 수가? 여기 밑에도 ambient light도 있어요. 와, 아 이거 사야겠다. 아빠 이거 사야 돼. 자, 이제 제가 모시겠습니다, 회장님. 회장님, 오늘 목적지가 어떻게 되시죠? 제가 열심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급 상황극입니다. <laughs> 아무튼 와, 아니 이 정도면은 운전할 맛도 나겠는데요? 너무 고급져요 진짜. 이게 스티어링 휠도 와, 여기 우드 이렇게 박아놓고 4스포크 휠인데 3스포크 휠만 보다가 이렇게 이런 거 보니까 되게 예쁘네요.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제 핸드폰보다 엄청나게 커요. 이 계기판은 12.3인치 supervision cluster이고 내비는 14.5인치예요. 와, 겁나 커요. 그리고 여기 차에 특별한 옵션이 있어요. 전자예측 변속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이 기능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이 전방 레이더 카메라가 이제 상황을 미리 예측해가지고 감속을 해야 되거나 가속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 그러면은 이 차가 알아서 미리 예측하고 이제 최적의 기어 변속을 딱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와. 그리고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미리 도로를 이렇게 파악해가지고 이제 최고의 승차감을 내기 위해 서스를 조절해주는 그런 옵션이라고 합니다. 역시 대형 세단답게 좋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시트의 컬러 색상은 새들 브라운. 여러분도 새들 브라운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역시 고급차의 상징이죠. 가운데 시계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 버튼도 어우, 되게 심플하게 딱 있네요. 좀 아주 유행 타지 않고 아주 클래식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클래식의 고급이 아닐까. 아, 이렇게 공간 찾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오, 후륜 기반에서 살짝 <laughs> 감독님, 역시 요즘 차는 뭐다? Frameless.
요즘 차는 frameless. 요즘 차는 frameless.
요즘 시대에 걸맞는 그런 디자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시죠? 수입차는 이 정도 넣으면은 1억이 넘는다. 근데 이거는 제일 좋은 마스터즈를 데려왔기 때문에 9,900입니다. 깡통은 5,900. 그리고 여러분, 고급차의 상징이죠? 고급차에는 빠질 수 없는 옵션, 고스트 클로징. 딸깍. 와우, 최고! <laughs> 아무튼 이렇게 K9 제가 한번 오늘 리뷰해봤는데요. 역시 차는 대형 세단이 깐지다. 그러므로 감독님은 이 차를 사야 된다. 와우! <laughs> 아빠한테 맨날 팰리세이드를 추천했는데 이것도 한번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